안녕하세요. 문쌤입니다. 자, 오랜만에 얼굴을 뵙습니다. 연말도 되고 해서요. 구독자님들께 직접 얼굴을 가끔은 인사를 좀 드려야 될 것 같아서요. 반갑습니다. 문쌤입니다. 주식이라는 게요, 참 살아있는 생물과 같은 것 같아요. 그죠? 벌레 같아요. 뭐 더러운 벌레가 아니고요. 매일매일 꾸물꾸물 올라가잖아요, 벌레가. 그러다가 쭉 미끄러져서 바닥에 떨어지다가. 그런데 다음날 아침 보면 울타리를 넘어서 이미 새로운 세상을 마주하는 그런 생명체인 거잖아요. 자, 주식도요, 똑같아요. 매일매일 지루하게 꾸물꾸물 거리다가요, 어느 날 안 좋은 뉴스와 함께 확 꼬꾸라지고요. 그리고 또 얼마 있으면 또 말도 안 되는 뉴스로 폭등하고. 자, 하지만 이런 일들이 다 하루하루의 일희일비일 뿐입니다. 자, 좋은 회사를 선택했다면요, 믿고 가보는 거죠. 자, 그러면 어떤 회사가 좋은 회사냐 이거죠. 이게 제일 어려운 부분인데요. 네, 막연하게 그냥 이름이 알려진 게 좋은 회사는 아닌 거예요. 자, 기업은요, 과거, 현재, 미래의 기준으로 한번 바라보십시오. 자, 그 첫 번째, 그 과거를 나타내준 부분이요, 그 데이터가 안정성이라는 부분을 확인하시라는 거예요. 뭐 예를 들어서 PBR, 부채 비율, 그리고 뭐 당좌 비율, 뭐 유보율, 이런 부분을 반드시 확인하셔야죠. 자, 이런 자세한 부분은 제가 앞에서 영상에서 기본적 분석이라는 부분을 참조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기업의 현재를 알아야 될 거 아닙니까? 네, 그게 수익성입니다. 즉 매출 혹은 영업이익 같은 게 지속적으로 성장을 하는지를 확인하셔야 되는 거죠. 자, 물론 요즘 같은 고금리 시대는요, 영업이익 같은 이익은 조금씩 역성장을 할 수가 있어요. 그렇지만 매출까지 연속으로, 즉 몇 분기 연속으로 줄어든다면 이때는 조심할 필요가 있는 거죠. 자, 그리고 세 번째가 미래를 내다보는 성장성입니다. 이게 가장 어렵죠. 그죠? 그런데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자, 미래를 내려다보는 것은요, 아무나 할 수 있는 건 아니에요. 하지만 지금까지 이 세상이 어떻게 변해왔는지를요, 반면교사 삼아서 미래를 예측을 해보자는 겁니다. 자, 예를 들어서요. 자, 반도체가 없는 세상은 과연 올까요? 전기차, 뭐 인공지능, 자율주행, 그리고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그 유튜브, 그다음 넷플릭스, 이런 걸 다 구동을 시키려면요, 반드시 반도체는 있어야겠죠. 자, 단 그 반도체에도요, 종류가 나눠지겠죠. 뭐 삼성전자와 같은 종합 반도체 회사를 살 것이냐, 아니면 뭐 AMD 같은 팹리스를 살 거냐, 아니면 TSMC 같은 파운드리를 살 거냐.
자, 그것도 아니면 ASML 혹은 유진테크, 뭐 넥스틴, 제가 뭐 여러 번 설명드렸던 그런 회사잖아요. 자, 이런 장비 업체를 살 것이냐 등등을 공부를 하셔야 되는 거예요. 자, 또 다른 예는요, 뭐 2차 전지도 있겠죠. 자, 2차 전지 경우에는 뭐 LG에너지 솔루션 같은 거, 그런 제조사도 있을 거고요. 그리고 요즘 뜨는 포스코 케미칼, LG화학 같은 양극재, 즉 소재 회사도 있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런 기업이 정말 좋은 건지 아닌지 그러면 어떻게 공부를 합니까? 네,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뭐 도서관에서 가서 책을 읽어도 되고요. 뉴스를 잘 읽으셔도 되고요. 그리고 요즘 유튜브가 정말 잘 나왔지 않습니까? 자, 제 유튜브를 들으라는 게 아니고요. 좋은 게스트가 나오는, 특히 그 증권사의 애널리스트나 뭐 센터장들, 이런 분들은 정말 괜찮은 분이잖아요. 자, 그런데 좀 조심해야 될 분들도 있어요. 자, 유튜브에 자주 나오시는데 투자 자문 회사 같은 그 대표들, 자, 혹은 증권방송에서 나오는 그 전문가 같은 분들은요, 조금 조심해야 됩니다. 자, 왜냐하면 그분들이 실력이 없는 게 아니고요. 그분들은요, 다른 목적이 있을 수가 있다는 거죠. 뭐 예를 들어서 자신이 갖고 있는 주식을 뭐 소개를 할 수 있다, 뭐 이런 방법도 있겠죠. 자, 그래서 그런 부분에 자기가 이 기업에 대해서 설명을 해도 자기에게 이익이 안 돌아올 수 있는 그런 사람들, 즉 뭐 애널리스트나 센터장, 뭐 이런 분들은 그럴 가능성이 높겠죠. 물론 그런 예외도 있습니다. 그런 자문사 대표 중에서도요, 뭐 진실성이 있는 분들도 있으니까요. 자, 그런 판단은 본인이 여러 번 들어보시고 그리고 결과를 확인을 해보면 몇 번 하다 보면 좀 알 거 아니겠습니까? 자, 그래서 이렇게 과거, 현재, 미래의 가늠자죠. 예, 가늠자인 안정성, 수익성, 그리고 성장성을 주식 투자의 기본으로 삼으시고요, 주식 투자를 해나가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으로요. 제가 한 20년 동안 주식 투자를 해오면서요, 배운 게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부분인 것 같아요. 네, 심리, 다른 말로 멘탈 게임이죠. 자, 멘탈을 관리를 못하면요, 아무리 좋은 회사를 사도요, 다 털리게 돼 있어요. 자, 지표가 아무리 좋고요, 좋은 회사를 사면 뭐합니까? 공포를 이겨내지 못하면요, 큰 수익을 얻을 수가 없거든요. 요즘 같은 장이죠. 자, 하지만 여기저기서 쏟아지는 그 악재 그리고 호재들, 이 모든 것들에 장단을 맞출 수밖에 없거든요. 인간이라서요. 자, 주식시장은요, 이 주식시장을 움직이는 큰 손들이 있어요. 물론 보이진 않습니다. 그렇지만 반드시 존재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 큰 손들은요, 우리 같은 그 개미들을요, 심리적으로 완전히 꿰차고 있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요, 차트라는 걸 생각을 해볼게요. 이 차트가 뭡니까? 자, 일봉이라는 막대 그래프를 생각해 보세요. 그냥 파란색, 빨간색 그 막대 그래프처럼 보이지만요, 자, 아침에 시작한 가격과 장중에 최고점 혹은 최저점을 막대로 그냥 그려놓은 거잖아요. 자, 그것을 5일간 연결한 거를 5일선이 되는 거죠. 그리고 20일 동안 연 부분, 그거를 연결한 게 21선 아니겠습니까? 자, 이것을 한 주의 막대기로 다시 옮겨놓은 게 주봉이 되는 거죠. 그리고 똑같은 개념으로 월봉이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게 뭘 의미하는 거죠? 네, 주식 가격의 평균값을 연결한 거예요. 그러면요. 자, 지금 하나 보여드릴게요. 자, 이게 골든 크로스라고 하잖아요. 자, 이 골든 크로스가 뭡니까? 5일선이 21선을 위로 뚫는 거잖아요. 자, 그때 매수 포인트다, 이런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 그러면요, 요게 규칙처럼 왜 이게 매수 포인트냐, 아니면 거꾸로 데드 크로스는 왜 매도 포인트냐를 생각을 해보자고요. 자, 5일선은 5일간의 주식 가격의 평균 추세, 즉 사람들이 5일간 샀던, 자, 여기서 중요한 게 샀던입니다. 네, 과거형인 거예요. 그죠? 즉 5일간 샀던 가격이 20일간 사람들이 샀던, 즉 과거의 가격보다 더 웃돈을 주고 사겠다는 거잖아요. 자, 그러면서 그 밑에 거래량이 더 커지면서 당연히 평상시보다 더 많은 사람들이 사고 싶다는 거잖아요. 자, 이게 바로 다른 말로 심리인 거죠. 즉 군중 심리인 겁니다. 5일선이 20일, 즉 5일간 사람들이 20일간의 사람들보다 더 사고 싶으니까 이게 군중 심리잖아요. 그래서 뚫으니까 사람들은 아, 이건 사야 된다라고 우르르 몰려간다는 거죠. 자, 그러면요, 저희들이 아침에 그 출근 시간에 지하철을 한번 탄다고 생각을 해볼게요. 자, 어느 유튜브에서 이런 설명을 하던데 정말 저에게 와닿더라고요. 자, 옆에서 한두 명이 뛰면요, 그냥 저는 걷고 있는데 뛰고 있어요. 아, 그러면 아, 저 양반 좀 바쁜가 보구나, 이런 생각을 하죠. 그런데 나만 빼고 모든 사람들이 다 뛰어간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아하, 이거 뭐죠? 어떤 마음이 들죠? 뭔가 있나 보다. 그죠? 나도 뛰어야겠다. 이런 생각이 된다는 거죠. 자, 이게 바로 군중 심리입니다. 아무런 데이터도 없어요. 그냥 남들이 뛰니까 나도 같이 뛰는 거예요. 자, 이 큰 손들은요, 이런 군중 심리를요, 매우 잘 알고 있고요, 또 조정을 해버립니다. 즉, 같이 뛰는 그 개미들에게요, 툭툭 큰 소리로 떠들어대게 합니다. 야, 열차가 금방 도착한대. 아니면 뭐 화재가 날 것 같대. 이런 거짓 정보까지도 올려버리는 거예요. 자, 이게 여러분이 지금 발을 담고 있는 이 주식 시장입니다. 자, 하이브 아시죠? 주가입니다. 자, 이거 어떻습니까? 쭉 빠지잖아요. 그죠? 엄청 오르던 주식이 갑자기 빠지면서, 자, 무슨 일이었습니까? 뉴스가 나옵니다. BTS가 군대를 간다 이거잖아요. 그쵸? 자, 그러면서 정말 모든 악재가 나타나기 시작하면서 주가는요, 바닥을 쳐버립니다. 자, 그런데 꾸물꾸물 어느 순간인가 다시 반등을 해버리고 있습니다. 결국엔 군중 심리를 이용하는 거죠.
하이브가 자그마한 회사입니까? 아니잖아요. 대형주인데도 이런 일이 생기는 거예요. 자, 그리고요. 지금 다음 차트는 거꾸로입니다. HMM입니다. 엄청나게 주가가 올랐지 않습니까? 21년 5월 28일이 최고점인데요. 자, 그런데 그때 이 뉴스를 한번 봐보세요. 자, 굉장히 좋은 뉴스가 만연하죠. 그죠? 뭐 해운 운송비가 사상 최고고요. 그리고 뭐 모든 좋은 거는 다 나옵니다. 그런데 그 다음에 보세요. 바닥을 또 꺾어버리잖아요. 자, 그래서요. 결국엔 이 차트를 너무 신봉하지 말라는 겁니다. 자, 이유는요. 첫 번째, 아까 말씀드렸죠. 차트는 과거의 심리선인 거예요. 물론 과거를 바탕으로 해야 미래를 예측하는 건 맞습니다. 그렇지만 예측은 예측일 뿐인 거예요. 자, 그리고 두 번째, 이 큰 손들은요, 이 차트를 만들어 버립니다. 특히 소형주들은요, 100% 만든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 거예요. 내가 차트를 잘 보고 그래서 차트를 잘 봐서 큰 돈을 벌었다라는 얘기는요, 언젠가는 나는 차트 때문에 망할 수도 있다라는 얘기와 똑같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저와 매우 가까운 지인 한 분도요, 한 20년 전에 차트를 너무 잘 봐갖고요, 신봉을 하고 그리고 단타 매매를 하면서요, 처음엔 돈도 많이 벌었습니다. 그리고 뭐 당시에 증권가에는 뭐 차트의 신이다 뭐 이런 별명까지 붙었었는데요. 결론은 뭐 빈털터리가 되고요, 심지어 신용불량자까지 되어버린 분이 계십니다. 자, 결론은요, 하나예요. 좋은 주식을 사서요, 어떻게? 싸게 사서요. 그리고 주변 뉴스에 휘둘리지 말고 내가 목표로 한 가격까지 들고 가는 거예요. 자, 워런 버핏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10년간을 들고 갈 수 없는 주식은 단 하루도 갖고 있지 말아라. 자, 그 얘기는 그 기업을 정말 공부를 하고 그래서 10년 동안 어떤 뉴스와 악재가 나오더라도 그리고 호재가 나오더라도 휘두르지 말고 그리고 밤에 잠을 잘 때 발 뻗고 푹 잘 수 있는 그런 기업을 사라는 겁니다. 대부분의 그 전업 투자자들은요, 하루 종일 컴퓨터 모니터 앞에 서 있어요. 자, 물론 그게 나쁘다는 건 아니지만요, 초보자일 경우에는요, 이거 정말 저는 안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요, 아까 제일 중요한 그 심리, 멘탈 게임에서 질 수밖에 없거든요. 매일 보다 보면요, 정말 팔고 싶고 사고 싶은 게 이게 인간의 마음이거든요. 자, 그래서 본인이 나는 초보자다, 좀 주린이까지는 아니지만 좀 초보자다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그냥 아침에 걸어 놓으세요. 자신이 원하는 가격 정도로만. 그리고 체결이 되면 다행이고요. 그리고 체결이 안 되면 어떻습니까? 다음날 혹은 그 다음날 아니면 한 달 후에 분명히 제가 생각했던 가격이 돌아옵니다. 주식이 원래 그런 거예요. 심지어 더 싸게 살 기회도 주어집니다. 자, 물론 저도 잘 안 됩니다. 항상 이 멘탈이 무너져 버리고요. 심리 게임에서 져버리거든요. 우리 주린이 분들은 오죽하겠습니까? 생업에 열심히 살아가시면서요. 가능하면 적립식 투자 같은 거를 좀 하시고, 그리고 그건 좀 싫으시면 한 번에 사지 마시고요. 10번, 그리고 가능하면 20번에 나눠서 매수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 가격이 다시는 안 올 것 같죠? 반드시 그 가격은 다시 돌아옵니다. 자, 이게 주식시장입니다. 천천히 하세요. 남들이 아무리 옆에서 뛰더라도요. 저는 천천히 걸어가 보세요. 분명 제가 기다리는 그 열차는요. 반드시 제가 알고 있는 그 시간에 돌아오게 돼 있습니다. 자, 여러분 올해 한 해도 정말 고생하셨고요. 건강하시고 내년에도 좋은 성공 투자를 하시길 기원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